이 추가감세 철회 여부에 관한 설문조사를 지난번 5월 30일 의원총회에서 우리 의원님들께서 그렇게 해서 그 결과를 놓고 또 다음 의원총회에 보고를 하고 당의 입장을 정하자 하는 그런 결론에 따라서 그동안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당 소속 172분의 의원님들 중에 98분이 응답을 주셨습니다. 57%의 응답률입니다. 결과를 보면 먼저 법인세 추가 감세 여부에 대해서 이게 이제 최고 구간의 남아있는 추가 감세 2% 여기에 대한 찬반 의견을 물은 겁니다. 추가 감세 철회에 찬성하는 의원 수가 63분, 비율로 하면 65.6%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추가 감세 철회를 하는 경우에 대한 답변을 주신 63분 중에서 조세 감면제도, 임시투자세 공제라든지 R&D 투자 공제라든지 또 논의가 있는 고용창출 투자세 공제라든지 이런 등등의 조세 감면제도하고 이 보완을 할 필요가 있다 하는 설문에 대해서는 보완론 찬성하시는 의원이 57분, 63분 중에 57분, 보완론 반대 의견을 주신 분은 1분, 기타 의견 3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미선택 2분. 그 다음에 소득세 추가 감세 철회 여부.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최고 구간인 8,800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현행 35%로 되어 있는 세율을 2% 내리도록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철회하는 여부에 대한 설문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추가 감세를 철회해야 된다 하는 의견을 주신 의원님들이 76분, 비율로 하면 78.4%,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는 보고를 드립니다. 여기에 대해서 우리 한나라당 입장에서 어떻게 앞으로 해나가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우리 의원님들 의견을 종합해서 나중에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